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오늘 한번 실시간을 켜봤어요. 그럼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안녕하세요 초리님. 어, 안녕. 대진님 초반 쓰지 말아주세요. 눈, 눈핑중님 저 잘못 없어요. 나랑 밥 먹었잖아. 기억 안 나? 어, 구다님 반모는 안 받습니다. 초리님, 연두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냥 기분 안 좋아서 실시간 끌게요. 안녕. 그후, 그후 꾸미는 홍보 영상으로 구독자 십만 명이 된다. 여러분, 제가 십만 명 기념으로 실시간에 찍었어요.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반모 타와드릴게요. 어, 연두님 감사해요. 푸야, 너도 너무 고마워. 아니, 아니요. 대진님은 반모 안 받아요. 헐. 대진님 왜긴요. 대진님이 저번에 저 융차하셨잖아요. 대진님 정말 뻥뻥하시네요. 아, 대진님 차단할게요. 아, 아 연두님, 연두님 당연히 반모 받죠. 연두야, 나도 신녀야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꽃님님, 초, 초, 누구신데 그러죠? 초반 쓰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, 저 이제 실시간 게요. 안녕.